안녕하세요. 조롱이에요. 어제에 이어서 아직은 이르지만 겨울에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 여름 계절 테마주 중에서 한 종목을 공부해 보았어요. 조롱이가 공부해 본 여름 계절 테마주는 신일전자인데요. 대표적인 여름 계절 테마주는 파세코, 신일전자 등 여러가지 종목들이 있어요. 파세코와 신일전자는 겨울 난방 관련 테마주, 그리고 최근에는 캠핑 관련주로 알려져 있어요. 다른 테마성 종목들도 많지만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시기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영상을 제작해보았어요. 여름 계절 테마주 중에서 시가총액이 작은 신일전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신일전자는 선풍기 전문기업으로 캠핑용 가전 생산, 난방기 생산으로 캠핑, 한파 테마로도 알려져 있어요. FN 가이드에 따르면 주요 제품의 매출은 선풍기 47.8%, 제습기 등 하절기 가전 2%, 난방제품 13%, 기타 전기 전자제품이 37.2%라고 해요. 최근 1년 동안의 신일전자 주가를 살펴보니 지난 7월 폭염으로 7월 21일 고점으로 하락 횡보 중이에요. 3년에서 5년 차트를 보면 올해처럼 꼭 여름에만 고점인 것은 아니고 보통 여름 전 4월, 5월에 상승하는 것 같아요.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여름, 캠핑, 한파 여러가지 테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지만 실적 대비 저평가된 기업은 아니에요. 그리고 최대주주 지분 비율이 제 기준에는 낮아 보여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7월 2,995원 최고점 이후 1,700원을 최저점으로 2,000원 사이에서 횡보 중인데요. 조롱이는 계절 테마는 꾸준히 계속 돌아온다고 생각이 들어 주가가 2,000원 아래에서 하락폭이 클 때마다 여름 테마로 조금씩 모아가려고 해요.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시기에 횡보 중인 종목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